창희가 준비한 첫 번째 코너 정책 읽기 시간입니다. 부산의 어울림 인성교육에 관한 모든 것을 샅샅이 낱낱이 파헤쳐줄 백혜정 장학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인성교육에 대해서는 좀 들어봤는데 이 어울림 인성교육, 아, 뭔가 좀 깊은 뜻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미래 사회를 살아가는데 필요한 성품과 역량을 갖춘 인재를 키우고 어디서나 감동을 주는 인성교육을 말합니다. 이를 위한 전략이 네 가지 있는데요. 첫째, 인성 친화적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둘째, 학생의 인성을 깨우치는 교육을 활성화하며, 셋째, 선생님들의 인성교육 역량을 높이고, 넷째, 인성교육이 학교에서뿐만 아니라 가정과 지역사회에 연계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자, 인성교육이라면 좀 재미없고 좀 딱딱하다 이렇게 느껴질 법한 하거든요. 근데 부산시교육청은 우리 학생들에게 좀 친근하게 다가가는 인성교육 이렇게 준비가 되고 있다고 들었는데 어떻습니까?
네, 다섯 개의 존중 역량을 중점으로 재미있는 학습 자료도 제작하고 체험학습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존중 애니메이션 존중 탐험대 시즌 원, 투를 제작을 해서요. 부산교육 유튜브 채널에 탑재하고 있는데요. 아이들에게 인기가 좋습니다. 지난 구월에는 인성교육의 허브 울림마루를 개관해 다양한 학생 체험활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일간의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협동놀이 등의 활동을 하면서 아이들이 존중 역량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말씀만 들어봐도 뭐 딱 친근하게 인성교육이 들어간다 느낄 수가 있네요. 역시 부산시 교육청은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우리 학생들과 소통하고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 학교에서의 또 인성교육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진행됩니까?
학교가 아이들에게 길러주고 싶은 인성 역량 한 가지를 집중해서 교육하고 있습니다. 인성계획을 수립할 때 초등에서는 휴식과 놀이가 있는 학교, 중등에서는 언어 순화 운동을 필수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업과 인성교육을 구분할 수 없을 만큼 수업 속에서 인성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학교에서는 인성교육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 가정과 또 지역사회에 또 연관된 인성교육 또 있을 것 같은데요.
가정 인성교육 자료 대화가 있는 밥상, 아마도 가정통신문으로 많이 만나보셨을 텐데요. 그리고 존중문화 확산을 위해 존중 대국민 캠페인을 실시하여 리스펙 유튜브 동영상도 송출하고요. 나는 존중합니다 공익 광고도 하고 있습니다. 부산 학생과 시민들의 생활 속 존중 실천 사례도 존중 어울림 한마당 공모전을 통해 공모 중입니다.
네, 그야말로 학교에서의 인성교육뿐만이 아니라 가정과 지역사회 연계해서 정말 많은 일을 하고 있네요. 리스펙! 자, 그렇다면 지금 장안의 화제 뽑아 뽑아 시간도 왔습니다. 오늘 한 몇 초 정도 피알 하고 싶으신가요?
한 이십 초?
어, 십오 초! 야, 십오 초 피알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백혜정 장학사님의 십...
어, 잠시만요.
예.
제가 멘트를 준비해왔는데 혹시 보고 읽어도 될까요?
아, 보고 읽으신다고요? 아, 지금까지 이런 케이스는 없었는데. 당연하죠. <laughs> 특별히, 예, 특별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보고 십오 초 지금부터 시작이 되겠습니까?
네.
십오 초 들어갑니다.
학교, 가정, 지역사회와 연계하여 생활 속에서 존중과 배려를 실천하는 부산 어울림 인성교육입니다. 우리 모두 함께 하는 부산 인성교육.
와우! 자, 오늘 뭐 만족하십니까?
네, 만족합니다.
네. 아, 그래도 뭐 십오 초는 아무래도 피알 십오 초고요. 우리 장학사님께서 이제 마지막으로 끝맺음 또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한 아이를 키우는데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모두가 함께하는 부산 어울림 인성교육이 되기를 바라며 존중 인사로 마무리할까 합니다. 같이 하시죠?
아, 존중합니다.
존중합니다.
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아, 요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하시죠.
자, 시작. 존중합니다.
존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백혜정 장학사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